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브랜드, 브랜드 하지만 도대체 어쩌라는 건지 모르시겠죠? 퍼스널 브랜드에 대한 모든 고민, 당신브랜드연구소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당신브랜드연구소 조연심입니다. 오늘은 제가 늘상 여러분에게 하라고 외치던 말, 프로젝트. 왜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이 누구인지 프로젝트로 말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어떤 일 하세요? 회계 파트에서 숫자 만드는 일 하고 있어요. 일한 지는 칠 년쯤 되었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 일 하실 건가요? 배운 게 이것밖에 없어요. 다른 건 뭘 해야 할지 생각해 본 적도 없고요. 전 뭘 할 수 있을까요? 이런 대화가 낯설지 않다면 당신은 전형적인 회사형 인간일 겁니다. 하지만 머지않은 미래에 오로지 한 우물만 파다가 우물안 개구리가 된 불편한 현실과 대면하게 되실 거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걸 설명하면서 또 설명해드릴 이야기 중에 하나는 바로 경로 의존성입니다. 조금 전문적인 용어긴 해요. 이건 뭐냐면 외부 환경이 달라졌음에도 관성에 의해서 기존에 자리 잡은 습관대로 행동한다는 이론입니다. 흔히 영문 키보드의 자판 배열을 예로 많이 들더라고요. 경로 의존성 얘기할 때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자판 배열이 뭐냐면 큐 더블유 이 알 티 와이 이 순서로 되어 있답니다. 이거 뭐냐면 수동 타자기 시절 손이 엉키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는데 손이 엉킬 염려가 하나도 없어진 요즘에도 여전히 수동 타자기 시절에 영문 자판 배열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존 경로에 익숙해진 사람들이 쉽게 새로운 방식을 따르지 않기 때문이죠. 이처럼 경로 의존성은 몸에 밴 습관대로 행동하게 되므로 새로운 선택을 어렵게 만듭니다. 사회가 변하고 미래의 일자리나 일의 형태가 달라져 지금 변하지 않으면 더 이상 일의 미래가 낙관적이지 않은데도 말이죠. <laughs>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습관을 만들어서 중독 단계까지 가는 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사람들은 일적으로 일중독이 돼서 성과를 내지만 이게 마약이나 도박이나 오락이나 이런 쪽, 뭐 이게 쇼핑 이런 중독 쪽으로 습관처럼 하게 되면 얘를 바꾸기가 어렵다는 습성 때문에, 경로 의존성 때문에 자기가 그런 습관에 들지 않기 위해 조금은 노력할 필요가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다고 하루아침에 하던 일을 내팽개치고 다른 일을 할 수는 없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한 회사에서 몇 년 내지 또는 십수년을 보낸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몸에 밴 경로 의존성을 탈피할 수 있을까요? 아마 지금 이 방송 듣는 분들 중에 한 사십 대 이후 오십 대라면 이십 대부터 했던 일을 계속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까지는 전성기를 누리고 잘 살았지 모르겠지만 그대로 계속 있다라고 하면 다른 삶을 살기에는 기존에 살았던 방식들이 내 몸에 붙어 있기 때문에 경로가 지금 익혀 있기 때문에 그 경로에 계속 의존하려는 본인의 습성 때문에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뜻이에요. 미래의 일자리 대다수는 자격증, 학력, 경력이 아니라 자신의 실제 해낸 경험과 역량으로 거래되는 세상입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경험을 했는지, 무슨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어떤 수준으로 해냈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과 그 일을 해냈는지 등을 검색 가능한 데이터로 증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말을 이렇게 쉽게 하니까 금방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데이터가 도대체 뭘까? 컴퓨터의 언어는요, 영하고 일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 참 많이 했어요. 이 많이를 몰라. 컴퓨터는 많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영이 아니라 일, 실제 한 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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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야 많이 한 걸로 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내가 뭘 했다를 달랑 한 번 해놓고 아, 내가 했다는 걸 다른 사람도 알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진짜 많이 했다. 저 사람이 저 분야에 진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구나를 알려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계속 데이터를 쌓는 일밖에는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쌓으면 결과가 눈에 보이잖아요. 공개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개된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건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수준이 높은 건지 낮은 건지. 그러므로 그 스트레스, 그 평판 이런 걸 받고 싶지 않으니까 사실은 잘 안 올리는 그게 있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성실하게 올리는 것도 중요하고 올리는 것들의 실력이 점점 좋아지게 만드는 것도 필요한 역량 중 하나입니다. 자신의 능력과 경험, 관심사를 증명하는 방법은 지금 하는 일을 프로젝트라고 여겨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을 인터넷에 알리는 것. 자, 프로젝트의 P와 인터넷에 알리는 건 뭐예요? 레코드, 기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R 합쳐서 피알. 앞으로 personal brand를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신을 피알하는 방법이 바로 하는 매 순간순간을 프로젝트로 만들고 그걸 레코딩, 레코드, 직접 기록하는 방식으로 데이터를 쌓게 되면 그 과정이 바로 피알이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번 그냥 하는 일, 출근해서 하는 일을 그냥이라고 하지 말고 프로젝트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통해서 자신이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그리고 자신이 맡은 역할에서 보여줘야 되는 역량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 이제 디지털에 올릴 때 글, 사진, 이미지, 영상, 이걸 콘텐츠라고 하잖아요. 이걸로 기록을 하면서 내가 어떤 내용을 바깥으로 보이게 해야 되는지를 조금은 전략적으로 생각해 보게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나 여기 와 있어요. 이것만 가지고는 그래서 뭔데? <laughs> 이럴 수 있잖아요. 그곳에 가서 내가 무슨 일을 맡았는지, 총괄 기획을 했는지, 아니면 디자인을 했는지, 아니면 진행을 했는지, 아니면 홍보를 했는지 충분히 프로젝트라고 생각하면 거기에 내가 어떤 역량이 투입됐는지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 아니다, 나 거기 후원사다. 이러면 스케일이 확 갑자기 확 커지는 거죠. 어떠한 경우든지 간에 다른 사람에 의해서 기록된 길을 기다리기 전에 스스로 자꾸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셔야 돼요. 아시죠? 언제까지? 경로 의존이 될 때까지. 이건 되게 긍정적인 습관이 쌓이는 방법인 거죠. 회사 업무는 올릴 거리가 없다. 그리고 극비라서 올릴 수 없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이 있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뭐 굳이 막 고객을 공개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쓰였던 역량, 그 역량이 드러나는 방식으로 기록을 하면 돼요. 내가 주로 하는 일이 기획이야. 근데 기획에 클라이언트가 있는 상태에서 기획을 하는 거에 지금 요즘에 내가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기획하고 있다. 그리고 내가 기획을 하기 위해 쓰는 방식은 이런 방식이다. 그리고 내가 기획을 잘하기 위해 읽은 책들이 이런 책들이다. 이런 걸 소개하면 아, 저 사람은 기획을 하고 있구나를 사람들이 알게 된다는 거죠. 아, 그런 것도 아니야. 지금 내가 하는 일은 별 볼 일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앞으로 내가 뭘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그 일과 관련된 일을 하고 그 과정을 디지털 기록으로 남기시면 돼요. 관련된 책을 읽고 해당 분야 사람을 만나 이야기하고 해당 분야에 관한 글을 쓰게 되면 일단 누가 알게 된다? 인터넷이 알게 돼요. 당신이 누구인지 증명해주게 되겠죠. 그리고 그걸 계속하면 아, 이 사람은 이 일을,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예측하게 해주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을 프로젝트라고 여기면 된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어렵지만 제가 매번 반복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제가 앞전 방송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죠. 그 유복순의 그때 멈추지 않아서 다행이다 출간 기념회 전체를 저는 그걸 프로젝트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홍보하고 예고하고 뭐 초대장 돌리고 이런 거 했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시간대별로 필요한 과정이 제대로 진행되게끔 총괄 진행하면서 또 중간중간 필요하면 제가 또 무대에서 특강도 하면서 했고요. 제가 알고 있던 저의 프로페셔널 파트너들을 섭외를 해서 김하진 아나운서 그리고 김진양 작가를 일 부, 이 부 진행자로 섭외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책의 일러스트를 그린 안솔 작가도 섭외를 했었고, 그 다음에 사진 명장 phototherapist 백승유 작가를 섭외를 해서 행사가 시작되기 전에 사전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 행사가 마무리될 때 포토 특강을 하고 전체 단체 사진을 찍는 방식으로 마무리를 하는 이 전 과정을 저는 프로젝트라고 여긴 거예요. 자, 이게 끝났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레코딩 단계가 남은 거예요. 그 팩트 기반으로 그때 현장 분위기가 어땠는지, 어떤 내용들이 오갔는지를 데이터로 남기는 일. 이 모든 과정들을 지금 다 저는 프로젝트라고 보면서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어, 저런 거 나도 하고 싶은데? 책 나오면 나도 저렇게 출간 기념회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는 홍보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작가들 중에는 아, 나도 저렇게 매니지먼트 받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도 여전히 마찬가지로 새로운 기회와 연결될 가능성이 높고요. 무대에 서서 자기의 퍼포먼스를 잘했던 사람들도 개별 개별은 분명히 프로젝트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김하진 아나운서 같은 경우도 본인의 입장에서, 진행자 입장에서 그 행사 전체에 본인의 했던 일들 위주로 기록을 하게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은 아, 저 사람은 출간 기념회에 전문적으로 진행을 하는 진행자구나. 그리고 목소리나 이런 것들도 라이브 방송을 내보냈더니 너무 목소리가 좋다고 보이스로 소통하는 전문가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됨으로써 나도 저 목소리를 활용해서 광고를 만들고 싶다, 홍보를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에게는 또다시 보이는 홍보를 하고 있다. 그러므로 프로젝트를 하는 매 순간순간이 나에게는 무대에 오른 거고요. 무대에 올랐다면 프로페셔널하게 진행하는 것. 그것들을 누가 알게 한다? 오프라인에서 만난 사람들만 알게 하는 게 아니라 디지털에 데이터를 남겨서 컴퓨터가 알게 하라. 첫 번째. 아니다. 첫 번째 순서로 보면 함께 그 프로젝트를 수행했던 오프라인에 있는 사람이 제일 먼저 알겠구나. 그죠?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누가 알게 한다? 컴퓨터요. <laughs> 데이터로 쌓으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인터넷으로 연결된 사람들이 알게 한다. 이렇게 단계별로 알리는 작업들을 꾸준하게 하는 것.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내가 누구인지를 저절로 알게 됩니다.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그 일을 잘할 때까지 지속하고 디지털 기록을 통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게 되는 것, social performance review 능력이라고 했죠. 그러면 새로운 기회와 연결되는 세상입니다. 이제 당신이 누구인지 구구절절 설명하지 말고 프로젝트로 말하십시오. 그리고 레코딩, 기록해서 스스로를 피알하는 삶을 산다면 내가 나를증명하는 이런 시대에서는 더없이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강력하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당신브랜드연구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브랜드연구소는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 생각표현연구소, 셀링포인트 연구소, 브랜드 컨셉 디자인이 함께합니다.